자, 예, 오늘 밤에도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今日の夜も家庭礼拝に参加されている皆様を主の御名によって祝福します。
예, 하나님께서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에게, 어, 이십오 시에 예, 응답을 주실 겁니다.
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度、神様は私たちににじゅうごじの答えを与えてくださいます。
예, 그래서 올해 우리 모두가 이십오 시로 들어가는 중요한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今年私たちが御座の祝福の中に入る重要なみっつの道があります。
첫 번째는 우리가 예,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いちばん、神様の時刻表の中に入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예, 그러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예, 깊은 예, 묵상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そのために私たち皆が深い黙想の中に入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예, 우리 성도들이 예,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묵상할 때, 어, 하나님의 지식과, 어, 지혜와 명철을 얻게 될 겁니다.
私たちが、私たち信徒さんたちが神様の御言葉を持って黙想をするとき、神様は私たちに知識と知恵と英知を与えてくださいます。
자, 또한 우리는 예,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어, 세계복음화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次に、私たちは神様のことをもって世界福音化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아, 그래서 내 생각, 내 계획, 내 주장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을 잡아야 됩니다.
私の考え、私の計画、私の主張を下ろして、神様の計画を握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내 능력이 아니라 무한 세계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갖고 우리는 세계복음화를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私の力ではなく、無限な神様の考えと力を持って世界福音化をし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어, 그걸 위해서 우리 성도들은 예, 기도 운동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そのために信徒さんたちは祈りの運動の中に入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자, 그리고 우리는, 어, 칠십 인 제자 운동을 통해서 초대교회처럼 전도 운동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そしてななじゅうにんの弟子の運動を通して、初代教会の人々のようにななじゅうにん運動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예, 그때 초대교회가 받았던 예, 보좌의 축복을 받게 될 겁니다.
その時、初代教会の人々が受けた御座の祝福を受けるようになります。
그래서 이번 일월 달에는 그 세 가지 운동에 대한 메시지가 지금 하나씩 선포되고 있죠.
いちがつはそのみっつのメッセージをもとにして、一つ一つが宣布されています。
예, 그 중에 이번 주는 기도팀 운동의 이십오 응답입니다.
その中で今週は祈りの運動チームのにじゅうごじです。
우리 주님께서는 예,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예, 하늘에서, 어, 그 기도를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神様は地上でふたりさんにんが心を一つにして求めるなら、私の天の父はそれを叶えてくださると言われました。
예, <clears throat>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예수님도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ふたりまたはさんにんがイエス様の御名によって集まるところには、私もその中にいるだろうとおっしゃいました。
예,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私たちがイエス様の御言葉を信じるならば、すべきことは何でしょうか。
예, 두세 사람이 기도팀을 만들어서 기도하는 거죠.
ふたりさんにんが祈りのチームを作って祈りをすることであります。
자, 그때 우리는 이십오 시에 응답을 받게 됩니다.
その時私たちはにじゅうごじの答えを受けるようになります。
올해 여러분 정말 응답받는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今年、誠に答えを受けれる年になることを願います。
예, 그러면 여러분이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고 실제로, 어, 기도팀을 만들어서 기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今日皆様は神様の御言葉を信じて、実際に祈りのチームを構成し、祈りを始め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예, 가족들도 실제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家族の人々とも実際に祈る時間を設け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우리 학생들도 부모님하고 실제로 기도 제목을 꺼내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私たち学生さんたちも実際に祈りの題名を持って、ご両親と共に祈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여러분, 인생 최고 축복의 이 최고 만남의 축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皆様、人生において最高の祝福の出会いは何だと思われるでしょうか。
예, 저는 오늘 우리 집에서, 예, 우리 어머님과 장모님을 다 모시고 또 우리 형제들을 이렇게 초대해서 같이 식사하고, 어, 명절을 보냈습니다.
今日私は私の家で私の母、そして妻の母、兄弟たちを招待して、招待をして食事をしました。
예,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새해 첫날 되면, 예, 그 부모님을 모시고 그 큰 절을 올립니다.
韓国では旧盆を迎えると、初日にご両親に向けてえ大きな挨拶を交わします。
예, 예, 오늘 제가 이렇게 가족들이 모였는데 굉장히 그 한국말로 감개무량, 참 감격스러웠습니다.
今日私は韓国の家族と共に集まったことに対して、考え無量、とっても感激をしました。
왜냐하면 제가, 어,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육 년 전에 예, 중학생 때 예, 서울로 올라왔어요.
なぜでしょうか。今からさんじゅうろくねんまえ、私が中学生の頃にソウルに上がってきました。
어, 물론 이제 어릴 때도 어, 시골에서 교회를 잘 다녔는데 이제 서울 올라와서 우리 목사님인 형님 집에 살면서 어, 저는 훈련을 많이 받게 됐죠.
もちろん幼い時も村で教会に通いましたが、ソウルに上がってきて、牧師さんであるお兄さんのお家で訓練を受けていました。
예, 제가 우리 형님하고 같이 살면서 제일 어, 큰 축복은 바로 어, 그리스도를 알게 된 겁니다.
私が兄とソウルで共に暮らすようになった一番大きな受けた祝福は、キリストに出会ったことです。
저의 큰 형님이 예, 목회자인데요. 우리 온 형제들을 다 전도를 하셨어요.
私の一番上の兄は牧会者であったのですが、兄弟をみんな呼んで伝道されました。
예, 우리 친척들까지도 다 전도하셨어요.
私の親戚の方々にも皆伝道されました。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돌이켜보면 아, 참 우리 가문에 예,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온 것이 최고의 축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今振り返ってみると、私たちの家計に福音が入ってきたこと、それが最高の祝福であったと思います。
예, 제가 오래전에 우리 집 가문의 이름을 예, 복음 가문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어요.
私は少し前に私たちの家計のことを福音の家計っていうふうに名付けました。
그리고 우리 에, <clears throat> 사모님네 가문은 글로벌 미션 가문이다 이렇게 해줬어요.
そして私のサモニンのお家はグローバルミッション家計だっていうふうにお話ししました。
그게 이제 제가 붙잡고 있는 언약입니다.
それが私が握っている契約であります。
에, 이렇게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すべての家族が共に集まって神様に礼拝を捧げる時間を設けました。
예, 우리 형제 중에도 아직까지 어, 어, 예배를 회복하지 못한 그런 형제가 있습니다.
私の家族にもまだ礼拝を回復していない家族もいます。
그래서 그 형제의 가정을 위해서도 우리가 같이 기도했어요.
私は兄弟の家族を置いて共に祈りました。
에, 우리 후대들이 이제 부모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자라고 있죠.
私たちの次世代が両親が神様に礼拝を捧げる姿を見ながら育っています。
에, 그리고 부모님에게 에, 세배, 절을 하면서 또 부모님께 에, 또 용돈도 드리고 이런 모습을 아이들이 이렇게 다 보고 자랍니다.
また、私たちが両親に新年を迎え、挨拶もし、そしてお小遣いもあげる、その姿を見ながら次世代は育っています。
예, 아이들은 보고 배운 것을요 그대로 하게 돼 있거든요.
子どもたちは見て学んだ通り、同じことをしていきます。
예, 말로 교육할 필요가 없어요.
言葉で教育をする必要がありません。
예, 이 가정 예배 속에서 다 보고 배우게 돼 있습니다.
この家庭礼拝を通して見て学んでいきます。
예, 그래서 저는 제 인생 최고의 만남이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받은 겁니다.
私の最高の人生の祝福はキリストに出会ったことであります。
그리고 에, 전도자로 사는 에, 저희 형님을 만나서 전도운동의 방향에 들어오게 된 게 너무 감사해요.
次に、伝道者である兄を通して伝道の方向に入ってきたことが祝福です。
그리고 전도운동하는 이 형제들을 만나고 전도운동하는 여러분을 만난 게 저한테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そして伝道運動を通して、伝道運動する兄弟を通して伝道に入り、また皆様に出会ったことです。
세상에 많은 만남이 있지만 이 전도운동하는 만남은 시간이 흐를수록 생명력이 넘쳐납니다.
世の中にはたくさんの出会いがありますが、伝道運動を通して出会う、会う出会いには生命力があふれます。
예, 그래서 올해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이 전도를 놓고 같이 기도하는 예, 팀 구성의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今年、信徒さんたちは伝道を通して共に祈っていく祈りのチームを作っていく答えを受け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예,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같이 팀을 이루어 기도할 때에 보좌에서 이십오 시에 응답을 주시게 돼 있어요.
このように神様の御心を成し遂げていくために祈りのチームを構成し祈っていくと、御座の祝福であるにじゅうごじ、神様の祝福が臨みます。
그래서 저는 우리 인생 최고의 자산은 바로 만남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私は私たち人生において最高の財産は出会いだと思います。
그것도 전도를 놓고 같이 기도하는 팀이다 이렇게 확신해요.
それも伝道を置いて共に祈る伝道、祈るチームがあるということです。
저는 이렇게 여러분하고 매일 같이 가정예배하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행복합니다.
私はこのように皆様と共に家庭礼拝を通して共に祈れることがとても幸せだと思っています。
한국은 이렇게 명절인데 지금 우리는 이렇게 명절 때도 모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韓国は旧盆を迎えていますが、こういう時も共に祈っています。
명절 때 뭐 누가 모이겠나 생각할 수 있지만 어, 그런 거와 상관없이 이렇게 모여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窮乏の時に誰が集まって祈る人がいるだろうっていうふうに思うかもしれませんが、このように皆様と共に集まって祈っていることが幸せです。
예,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응답받은 사람들은 다 같이 이 최고의 자산인 기도팀을 갖고 있었어요.
聖書を見ると、神様の答えを受けた人々は皆がこのように祈りの答えを受けました。
예, 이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에 예, 중요한 기도팀이 있었습니다.
最高の財産である祈りをしましたが、出エジプトとカナンの地をカナンの地を征服しました。
그게 모세와 함께 기도한 여호수아 갈렙, 이드로, 라합이었습니다.
それはモーセと共に祈ったヨシュア、カレブ、エッサイ、そしてラハブでした。
또 블레셋을 정복하고 성전을 준비한 팀이 있었죠.
また、ペリシテを征服し、神殿を建てたチームがありました。
그들이 바로 사무엘과 이새와 다윗이었습니다.
それがサムエルとエッサイとダビデでした。
또 완전히 이 우상숭배가 극심한 시대에 어, 큰 핍박을 받는 시대에 참 선지자를 키우는 운동한 사람도 있습니다.
偶像崇拝が支配し、大きな迫害を受けていた時代に誠の預言者を育てた人がいます。
그 사람들이 바로 엘리야와 오바댜와 엘리사였습니다.
その方はエリアとオバディアとエリシャでした。
예, 그 시대에 하나님이 숨겨놓은 칠천 이 렘넌트를 그들이 일으켜 세웠습니다.
神様が隠されておかれたななせんにんのレムナントたちを起き上がらせました。
자, 로마 시대 때 에, 성령의 충만을 받아가지고 세계복음화를 시작한 팀이 있어요. 그게 마가다락방 팀입니다.
ローマの時代に聖霊の満たしを受けて祈りをしたチームがあります。それがマルコの屋上の間の人々です。
이들은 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어, 사십 일간 훈련받았습니다.
彼らたちは復活されたイエス様に出会い、よんじゅうにちかん訓練を受けました。
그 집중훈련을 받고 이들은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이 충만히 임하시기를 열흘간 간절히 기도했어요.
彼らたちは集中的に集まって、イエス様が約束された通りに聖霊の満たしを受けるために集中的にとおかかん祈りました。
이들에게 약속한 성령이 충만히 임하자 이들은 겁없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죠.
彼たちに約束された聖霊の満たしが臨んだとき、彼らたちは恐れがなくで伝道運動を展開しました。
자, 그런데 엄청난 핍박이 찾아왔습니다.
ですが、ものすごい迫害がありました。
그때 그 핍박을 피해서 해외로 도망간 사람도 있었죠.
その時、迫害を避けるために海外に逃亡した方もおられます。
자, 그 사람이 누구냐면 안디옥 팀입니다.
その人々は誰でしょうか。アンテオキアの人々。
이 안디옥까지 도망간 이 사람들이 모여서 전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アンテオキアまで逃亡した人々が集まって伝道のために祈りました。
그러고 교회가 세워졌어요.
そして教会が建てられました。
이들이, 이들 중에 지도자 다섯 명이 매일 금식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この中の指導者ごにんの人々は毎日集まり、断食祈りをされました。
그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역사하셔가지고 세계 최초로 어, 선교하는 팀을 파송하게 됩니다.
その時、聖霊様が彼らたちに働かれ、世界で最初の宣教チームが構成されました。
그때 파송받은 팀이 바울팀 아닙니까?
その時、派遣されたチームがパウロでした。
이 바울팀이 이제 가는 지역마다 계속 전도 캠프를 하고 곳곳에 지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パウロのチームは行く先々で伝道のキャンプをされ、地教会を建てられました。
여러분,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같이 에, 기도팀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됐고 거기에서 전도팀이 나온 겁니다.
聖書全体を見ると、祈りのチームが構成され、聖霊が働かれ、宣教のチームが構成されたのです。
자, 우리 교회는 지금부터 인생 최고의 자산 기도팀 구성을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私たちの教会は人生の最高の財産である祈りのチームを構成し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여러분, 지금부터 기도 시작하십시오.
皆様、今から祈りを始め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나는 누구랑 언제 어디에서 기도를 할 것인가?
私は誰といつ、どの場所で祈りますか？
그게 성령 인도 따라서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それは聖霊の導きによって作られていきます。
여러분이 진짜 기도팀의 응답 받는다면 여러분 인생 최고의 자산을 얻게 되는 겁니다.
皆様が誠に祈りの答えを受けるために祈っていくんであれば、人生の最高の財産を得るようになるでしょう。
이 전도기도팀이 모여서 기도할 때마다 이십오 응답이 오게 돼 있어요.
伝道祈りのチームが集まって祈るたびに、にじゅうごじの御座の祝福が臨みます。
왜냐? 주님이 그 자리에 함께 계시기 때문이죠.
なぜでしょうか。その場所に神様が共におられるからです。
제일 먼저 나 자신을 살리는 응답이 옵니다.
まず、自分自身を生かす答えが来ます。
그리고 만나는 사람을 살리는 응답으로 이어져요.
次に、出会う人に、出会い、出会う人を生かす答えが来ます。
그 실제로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납니다.
実際に皆様の家庭が生かされます。
여러분의 직장, 학교 현장, 여러분의 업이 다 살아납니다.
皆さんの職場、学校の現場、職業が生かされます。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을 살리게 되죠.
また私たちが住んでいる地域へ生かされていきます。
그 성령의 역사가 이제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 또 오천 종족에게 퍼져가게 되는 겁니다.
その聖霊の働きが全世界にひゃくさんじゅうななかこく、ごせん種族へと広まっていきます。
자, 이 보좌에서 내리시는 이십오 응답이 기도로, 기도하게 모이는 여러분들의 현장에 임하게 돼 있어요.
この御座の味わうための答えにじゅうごじが皆様の現場に臨みます。
그래서 지금부터 혼자 있을 때 세 가지 기도를 꼭 누리십시오.
今から一人でいるときにみっつのことを祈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하루 중에요, 하나님과 다 대면하는 기도 시간 정해서 하세요.
一日の中で必ず神様と対面をする祈りの時間を設けてください。
그리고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호흡하는 순간마다 기도 시작하세요.
また、一日中にじゅうよじかん呼吸する瞬間ごとに祈りをしてください。
그리고 여러분이 중요한 일을 놓고 집중해서 기도 시작하십시오.
また、皆様が重要なことを置いて集中的に祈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혼자 기도할 때 정말 기도팀 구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세요.
一人で祈られるときに、誠に祈りのチームが構成できますようにと祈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하나님의 인도 따라서 우리는 그 기도팀 구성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神様の導きに従って祈りのチームが作られていきます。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같이 모일 때는 두 가지 기도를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次に私たちが共に集まって祈るときに祈っていただきたいことがあります。
예, 기도 제목을 꺼내놓고 합심해서 기도하세요.
祈りの題名を持って共に祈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그리고 교회와 목회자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세요.
そして教会と牧会者と世界福音化のために取りなしの祈りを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여러분이 전도할 사람 놓고 집중해서 기도하세요.
皆様が伝道する人を置いて集中的に祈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예, 가능하면 우리 성도들이 금요 예배 전이나 후로 같이 모여서 기도 시작하십시오.
可能であれば金曜礼拝の時の金曜礼拝前後に集まって祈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이 금요일 날은요, 완전히 우리 모두가 기도에 집중적으로 들어가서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金曜日は完全に集中的に祈りに入って祈りの見張り台を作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이십오의 응답을 받는 기도팀의 역사가 여러분의 현장에 곳곳에 일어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にじゅうごじの答えを受ける祈りのチームがところどころで皆様の現場で起き上がることを主の御名によって祝福します。
우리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御言葉に共に祈りたいと思います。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가정제단을 쌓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생 최고의 만남의 축복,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전도자를 만나서 전도운동하게 하심을 감사하고, 이제는 전도운동할 수 있는 팀을 만나고 교회를 만나고 이 기도의 팀을 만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이 부으시는 생명력이 넘쳐나는 이 축복을 이제부터 우리 성도들이 곳곳에서 기도팀을 이루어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가장 큰 자산, 전도를 놓고 기도하는 팀이 구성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성경 속에 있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응답받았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이십일 세기에 전도 기도팀들이 곳곳에 만들어져서 실제로 이제는 두 사람이 또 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옵시고, 그때 오순절 마가다락방을 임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안디옥 교회에 임했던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실제적으로 지역을 장악하고 가정을 살리고 저들의 직장과 업의 현장, 학교 현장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며 모든 만남을 살리고 자신을 살리는 그 응답받도록 전 세계 삼십칠 나라와 미전도 종족을 살리는 응답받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보좌에서 부으시는 이십오의 응답을 실제로 받는 주의 백성들에게도 역사해 주시옵소서. 혼자 있을 때마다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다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기도팀이 구성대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같이 모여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금요 예배 때마다 함께 모여 기도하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모든 성도의 팀을 이루어서 늘 기도하게 하시며 금요일마다 같이 모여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기도의 망대를 세워서 세계복음화 운동이 본격적으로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하는 업과 저들의 모든 달란트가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실제적인 전도운동이라는 기도운동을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운동이 하나님의 역사로 일어나게 하소서. 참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넘쳐나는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영적 힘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 현장마다 참된 기도운동이 하도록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我が主イエス・キリストの恵みと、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神様の大いなる愛と、
성령님의 역사하심
霊様の御働きが。
기도팀 운동을 통해서 이십오 응답을 받게 될 모든 제자들 위해,
祈りのチームの運動を通してにじゅうごじの答えを受けるすべての信徒さんたちの上に、
저들의 모든 가문과 가정 위에
彼らたちのすべての家計と家庭の上に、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今からとこうしてまでいつも共にありますように。
아멘.
アーメン。